여러분, 남자가 바람 피면요, 본부인 안 봐. 본부인 때리기 시작해. 뭔 말인지 아세요? 우리는 몰라. 경험을 안 해봐가지고. <laughs> 근데 본부인은요, 무시하기 시작한대. 쳐다보지도 않고. 근데 1000명이에요, 1000명. 근데 솔로몬이 왕이지만 1000명 데리고 살아야 돼, 안 살아야 돼? 성경적으로. 예, 성경적으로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예, 우리 몇 장은 뭐냐면 말라기 2장 15절. 구약성경 1329페이지 있어요. 말라기. 예. 말라기는요, 구약의 마지막이잖아요. 그죠? 예, 15절 시작. 여호와는 영이 유연하실지라도 오직 하나를 짓지 아니하셨느냐. 무만 졌다, 둘을 졌다, 하나 졌다. 하나 졌어요? 예, 잘 들으셔야 돼요. 예, 하나를 짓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지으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를 강조하죠. 그죠? 왜 하나를 찾느냐? 누가요? 여호와께서. 예. 누구를 하나를 지어요? 하와를 하나 짓지 않느냐. 그런 말이에요, 지금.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니라. 어떤 자손을? 경건한 자손. 경건한 자손은 여러분, 한 사람 앞에 나와야지. 두 사람, 세 사람 아까 아우 다 죽여버리잖아. 그잖아요. 예. 부인이 많으면 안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우리 그냥 다 읽을까요? 15절 시작. 여호와는 영에 유연하실지라도 오직 하나를 짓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지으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지켜 어려서 취한 아내에게 괴사를. 예, 어려서 취한 아내 한 명이면 돼, 안 돼요? 두 명이어야 돼, 한 명이어야 돼? 한 명이에요, 말라기에서는 여러분. 그럼 일부 다처제가 맞아요? 한 명이 맞아? 일부 다처제 아니야. 예, 족장시대 때는 몰랐어요, 이게 족장들이. 예? 한 명이에요, 한 명. 근데 한번 봅니다. 16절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학대로 옷을 가리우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괴사를 이혼하지 말고 나쁜 짓 하지 말고 여러 가지 하나가 아니라 둘을 갖지 말라 이거야. 근데 신약에서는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 신약성경 한번 볼게요. 마태복음 19장 4절로 6절 한번 봅니다. 마태복음. 오늘 이게 핵심이에요. 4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저희를, 그죠? 하나하나 만들었어요. 둘둘 만들었어. 하나 열 만들었어. 하나하나 만든 거예요. 그죠? 남자 하나 만들고 여자 10명 만든 거 아니잖아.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5절 말씀하시기를 이름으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둘이 한 몸이 되래. 그죠? 한 몸이 1000명과 한 몸이 돼야 돼요. 하나와 하나가 한 몸이 돼야 돼. 예?
보세요. 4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저희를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창세기 얘기하는 거잖아요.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창세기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5절 말씀하신 이름으로 사람이 그 부분을 떠나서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언제부터요? 창세기부터. 아담과 하와부터요. 한 사람 한 사람 1대1이야 지금. 일부 다처제가 아니에요. 일부 다처제는요, 규례를 따라 바꿔진 거야. 세상법이 그런 거예요. 사우디는 4명까지 법으로 정해져 있잖아요. 4명까지. 다처제 할 수 있어요. 규례로, 그 나라 법으로. 그러다 보니까요, 말씀이 쓱 없으면서 하나님 말씀이 배제되고 그 나라 법이 이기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일부 다처제가 아니에요. 그들이 한 몸이 될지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한 몸이 여러분 1대1이에요. 1000대1이야. 그 솔로몬이 여러분 1000명을 얻어서 1000명 얻어야 돼, 안 얻어야 돼? 1대1이에요, 지금 솔로몬이 원칙은. 그래 경건한 자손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1000명에서 아들 많이 나면 또 싸움 나고 난리 나는 거야, 저거. 누구에게 왕을 줄 거야, 이제. 내부적으로는요, 겉으로는 웃지만 내부적으로는요, 왕위를 계승할 때는요, 여호람의 아우 죽이듯이 죽여버리는 거야, 저거. 예. 1000명을 얻어, 보세요. 요 사사기 위로 창세기로 올라가면 노아의 홍수예요, 그죠? 노아 홍수. 노아 홍수 왜 하나님이 쓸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가 원하는 자를 모두 다 취한지라. 세상 사람들은 돈 있으면 다 취해. 밤무대 나가면 다 취해. 살롱 가면 다 취해. 노래방 가면 다 취해. 하나님은 그러라고 그래요? 그러지 말라고 그래. 그럼요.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노아 시대 때에도요, 1대 1이에요. 솔로몬 시대 때에도 1대 1이에요. 아멘입니까? 오늘날도 우리는 1대 1이에요. 옛날에 우리 부자들, 임금들이요, 천 많이 거느리고 궁녀들 많이 거느렸잖아. 궁녀 얻는 법이 세상 법으로 그게 들어온 거지, 성경의 원칙의 법은 그게 아니야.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1대1로 만들지 않았느냐. 그러면 하나님이 짝 지어주신 것을 1대1로, 1대3으로 짝을 지어줘야 돼. 1대10으로 짝을 지어야 돼. 1대1로 짝을 지어줘야 돼. 남자들 입장에서는요, 1대1이 좋아, 1대10이 좋아. 근데 이쁜 여자들 보면 눈이 돌아가잖아. 이 여자도 갖고 싶고, 저 여자도 갖고 싶고, 이 여자를 가지면 저 여자가 더 멋있어 보이고. 그래서요, 영적으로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걸. 아멘입니까? 예, 지키기가 힘들어. 예? 좋은 바람이 싹 그냥 옛날에는 막 그냥 홀리는 거잖아요. 이리 오너라 하고 <laughs> 이쁜 여자가 홀리면 그냥 쫓아가지. 그냥 먹이 줄게 하면 쫓아가지. 성경은 여러분 1대1이에요. 아멘입니까? 예.
1대1이야, 1대1. 그리고 한번 다 끝까지 한번 볼까요? 6절. 예, 6절 시작. 이러한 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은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이러하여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은, 그죠? 하나님이 짝지어 준 거야. 뭘로요? 1대1로. 1대10이 어디 있고 1대4가 어디 있어? 예? 일부 다처제가 잘못된 거예요? 잘된 거야? 잘못된 거지. 여자도 하나님을 믿으면 그 영 속에 임마누엘 그 속에 들어가는 건데 1대1로. 1대1이에요. 솔로몬이 지금 1대1이에요. 지금. 착각하면 안 돼. 그죠? 1대1이에요. 예. 아브라함 시대 때에도 1대1이에요. 애기 못 낳는다고 막 집어넣고 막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이게. 오늘날도 이게요, 1대3이 되면, 아유, 장가 세 번 갈 팔자네. 무당이 그래. 그러면, 아유, 나는 새 여잔가 보다. 이렇게 또 생각해. 그런 게 어딨어. 성경이 이기는 거지. 세상이 이기면 되겠어. 1대1이야, 1대1. 예. 1대1도 감당하기 힘들어. <laughs> 바람 피는 놈들 보면 참 대단한 거야. 1대3, 1대5. 아이고. <laughs> 그래 놓고 또 살아남는 걸 보면 참 대단해. <laughs> 우린 1대1이에요. 괴로우나 즐거우나 1대1이다. <laughs> 그래 정들잖아요. 부부가요, 나쁠 때 막 하나 되는 과정이 있어야 정들어. 막 좋다 좋다 하다 나빠. 그러면 그게 뭐가, 그게 그 안에 의리가 있고 그 안에 신뢰가 있어. 에? 나빠졌다, 좋아졌다, 좋아졌다, 나빠졌다, 막 넘어졌다, 일어났다. 그래야 좋지. <laughs> 1대1이에요. 아이, 참나. 야곱도 여러분, 야곱도 라헬 때문에 레아하고 싸우는 바람에 얼마나 힘들게 살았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원칙은. 1대1이야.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은 하나님이 1대1로 짝지어 준 거지. 1대2로 짝지어 줬나? 예. 오늘 이 얘기하고 싶어서 그랬어요. 오늘 이 얘기. 1대1로 가는 거예요. 그죠? 할렐루야. 예. 성경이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짝지어준 사람한테 궤휼을 행하지 마라. 아까 말라기에서 그러잖아요. 말라기 한번 다시 볼까요? 이거 중요한 거예요, 이게. 예, 말라기 2장 14절, 15절 이렇게 할까요? 예, 14절, 15절 시작. 너희는 이르기를 어쩌미뇨 하는도다. 이는 너희 어려서 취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일찍이 증거하였음을 인함이니 그는 내 짝이요 내게 맹세한 아내로다. 내가 그에게 계사를 행하는도다. 여호와는 영이 유연하실지라도 오직 하나를 짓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지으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취한 아내에게 계사를 행치 말지어다. 한 명에 두 명이야.
한 명이에요, 여러분. 근데 중간에 내려오면서요, 이 사람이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을 편하게 살까 조금씩 조금씩 고치다 보니까 일부 다처제가 된 거야. 우리 옛날에 사도들은요, 몇 명씩 거느렸잖아. 우리 시대 위에 사람은 돈 많은 사람들은 첩을 들였어, 옆방에다가. 그런 시대가 당연한 시대가 되면요, 당연하게 그렇게 했어요. 잘못된 거예요, 그게요. 1대1이야. 아멘입니까? 1대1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본문으로 넘어올게요. 2장 21장 6절이요. 시작. 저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행하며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 아내가 되었습니다. 저가 여호와 보시기에 이게 악이야. 누구 보기에? 하나님 보기에. 하나님 볼 때 악이면 악이지. 율법의 심판의 기준이 없을 때는요, 양심이 기준이잖아요. 양심의 기준이 없을 때 하나님의 법이에요, 여러분. 십계명 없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 우상숭배하지 마라. 하나님의 법이잖아. 전 세계가 뒤집어져도 하나님의 법이 있기 때문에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게. 그 법이 없으면요, 우리는 눈이 어두워서 몰라요. 아내를 여러 명 얻는 사람들 몰라. 21장 7절 시작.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면 이전에 다윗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그 다윗과 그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셨고 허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셨으면 이전에 다윗으로 더불어 언약을, 다윗을 또 등장시켜요. 왜 등장시키냐면 여러분, 이렇게 잘못된 길을 여로보암이 잘못됐어요. 아합의 아내를 얻어서 지금 살인을 하고 우상숭배를 하지만 돌이키면 용서해 주겠다는 얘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언제든지 돌이켜주면요, 용서하겠다는 거예요. 제가 죽음같이 붉을지라도 저런 짓을 할지라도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군요. 그러면 이 길을 내가 끊고 하나님을 믿는 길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요, 이 여호람의 문제가 해결돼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 심판의 하나님도 되지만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야. 끝까지 보는 거예요, 지금요, 여호람을. 여호람을 회개해야 됩니다. 바로 12절로 넘어갈게요. 시작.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어 가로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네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하스의 길로 행치 아니하고. 누가 교훈하고 있어요 지금요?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요. 이렇게 했죠. 엘리야가 어디 있는 엘리야예요? 여러분, 엘리야 선지자는요, 아합 시대 여기서 북이스라엘 선지자야. 여기 엘리야. 엘리야 알죠? 엘리야처럼 뭐 찬양도 있고 막 그러잖아. 네?
야, 이게 참. 아합 왕은요, 엘리야 선지자가 있으면 엘리야 선지자 말을 들어야 돼요. 아합 왕은 하나님 말씀을 모르니까. 이 나라에서 주의 종으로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단절이야. 단절. 만나면 죽이려고 해. 옳은 얘기만 하니까. 그랬는데요, 이 엘리야가 여기다 서신을 띄웠어요. 위에 있는 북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야가 아사왕과 여호사밧의 길을 아는 여호람 왕이요, 돌이키라고. 욜로 가면 축복을 주는데 왜 위에 있는 길로 갑니까? 엘리야가 교훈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요렇게 살아야 복을 받아. 아멘. 예, 그럼요. 영의 흐름을 알아야 되잖아. 하나님을 알아야 되잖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내가 믿어야지. 왜 이 나라가 힘들까? 왜 이 나라가 힘들까? 왜 여기가 힘들까? 왜 이 사람은 전쟁하다가 왜 맞아 죽어야 될까? 왜 비참하게 죽어야 될까? 이 아내는요, 이세벨은요, 성벽 위에서 내시들이 떨어뜨려서 개들이 먹어버렸어. 또 오늘날 성경을 아는 게 참 귀한 거예요, 이게요. 그러니까 여호람 왕이요, 당신은 아사와 여호사밧도 알면서 왜 윗길을 택합니까? 회개하십시오. 이렇게 한 거예요, 지금. 다시 한번요. 네. 21장 12절 시작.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어 가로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아비 여호사밧 길과 유다왕 아사의 길로 행치 아니하고 13절 오직 이스라엘 열왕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으로 음란의 우상을 섬기게 하기를 아합의 집과 같이 하며 또 너희 아비 집에 너보다 선한 아우를 주. 아유, 이게 그러니까 누가 깨우쳐 준 거예요? 엘리야가 나선 거야. 야, 하나님이 사랑하니까 엘리야가 저런 메시지를 주면 바로 돌아서야 되는데도 안 돌아서 갈 때까지 가자는 얘기지. 오늘날도요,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 듣고 각박하게 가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어. 그렇잖아요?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지금 누가요? 여호람 왕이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21장 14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가 네 백성과 네 자녀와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리라. 뭘 친다? 네. 아니, 여호사밧 왕은 얼마나 많이 6명이 다 논아주고도 남았는데. 그렇잖아요? 여기는요, 뺏었어, 하나님이. 여기는 줬어. 여기도 줬어. 여기도 뺏었어? 뺏었어. 그러니까 우리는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아사왕처럼, 여호사밧 왕처럼. 할렐루야. 나라가 부강하면요, 군사력 세워야지. 자기 집을 튼튼하게 해야지. 그 다음에 말씀을 가르치는 쪽으로 가야지. 선교 쪽으로 가야지. 하나님을 도와주는 쪽으로 가야지. 봉사 쪽으로 가야지. 가난한 영혼한테 가야지. 물질을 여기다 투자를 해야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재물을 줬어.
찬양할 줄도 알잖아. 예? 어렵고 힘드니까. 알면서 엘리사가 그러는 거예요. 네가 왜 그 길로 가느냐? 위의 길로 가느냐? 망하는 길로 가느냐? 우상 숭배 길로. 왜? 힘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어. 하나님 도움 필요 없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뺏어가요. 지금 재물을. 예. 21장 15절 시작. 또 너는 창자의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창자의 중병이 들고 누가 하나님 그래요. 너 이제 병 걸린다. 예, 그래서 창자가 빠져나온다. 이제 응답이 떨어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거예요. 또 이제 병 걸리는데 창자병 걸린다. 이렇게. 이렇게 선지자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 응답을 받고요. 이런 경고성을 날리면 이 여호람 왕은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 나 창자병 걸려서 죽는다고 하나님 응답했지만 그래도 살려주세요. 그렇게 돼요. 아멘. 히스기야 왕이 있잖아요. 성벽을 향하여 기도하잖아. 이사야 선지자가 너 죽는다 그러니까 성벽을 통곡을 했잖아. 하나님 나에게 15년을 연장시켜 주옵소서. 나쁜 건 응답이 떨어져도요. 하나님은 자비가 많으시고 사랑이 많으셨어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마음이 돌이켜. 자식 이기는 부모가 어디 있어요 지금. 그 자식이 암만 잘못해도요. 엄마 아빠 잘못해서 그럼 바로 돌이키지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 병이 너 중병이 든다 해도 돌이켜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경고성이 떨어지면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 회개하고. 그랬더니요 16절 시작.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과 구스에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여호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17절 그 무리가 올라와서 유다를 침노하여 왕국의 모든 재물과 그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말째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아들도 왕국의 모든 재물과 아들들과 아내를 탈취하였으므로 얼마나 슬퍼. 죄를 지면 여러분 흩어지는 일이 있어. 성경의 핵심은 이거예요. 죄와 싸우면 선이 이기냐, 예수가 이기냐, 악이 이기냐, 그거잖아요. 마귀가 이기냐, 예수가 이기냐. 선과 악. 우리는 어쨌든 선의 길로 가야 돼. 아멘. 그리고요, 이런 일이 딱 벌어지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해야지, 바로. 하나님은 돌이켜요. 탕자가 돌아오면 좋아서 나가서 뛰어나가는 하나님이야. 여호람이 그걸 몰라요. 이제 다 끝났어요. 21장 18절 시작. 이 모든 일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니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그 창자에 들게 하셨. 누가요? 하나님이 못 고칠 병을 줬어. 전 세계 다 덤벼들어도 못 고쳐 이거는. 회개해야지. 그죠? 왜 못 고칠 병을 줬을까요? 돌이키라고. 안 돌이켜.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이러다 죽습니다. 19절 시작. 여러 날 후 2년 만에 그 창자가 그 병으로 인하여 빠져나오매 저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 열조에 분향하던 것 같이 저에게 분향하지 아니하였으며 20절 여호람이 22세 32세에 즉위하고 예루살렘에서 8년을 치리하다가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났으므로 무리가 저를 다윗성에 장사했으나 열왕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예. 그러므로 여호람 왕이 끝납니다.
그러니까 슬퍼요, 안 슬퍼? 이게 신앙이 잘 이게 모태신앙으로 내려가다가 여기서 뚝 끊긴 거야, 이게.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시면 나가고 하나님이 말씀하지 아니하시면 서라 그러면 딱 서야 되는 거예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임하소서. 주님 나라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임하소서. 주님 나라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